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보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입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 날이 많이 미끄럽고 추운데 오고 가는 길 조심하시고 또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늘 염려가 문제입니다. 염려하는 것. 여러분, 염려를 왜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왜 염려하지 말라 하셨을까요? 염려, 불안, 두려움, 이 좋게 포장하면 우리의 미래를 걱정하는 것이, 것이지만 하나님의 창조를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믿는다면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주님의 마음을 조금은 얻게 될 겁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고 했던 다윗, 우리가 주일마다 함께 나누고 있는데 그 다윗의 고백이 참 귀하게 여겨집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담대한 마음으로만은 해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창조와 질서와 뜻이 그 안에 담겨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이 마음, 이 믿음을 얻고 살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그런 거룩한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바리새인은 이 보여주기 위한 신앙의 형태를 가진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과 칠 장에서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보였던 이 외식적인 행위, 보여주기 위한 행위를 아주 강력하게 비판하셨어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이 중요하지 않다. 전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삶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이 먼저는 금식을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의식하는 외모를 드러내지 마라. 너가 금식한다고 얼굴을 금식하는 자처럼 보이고 내가 금식하는 자처럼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은밀한 중에 다 보시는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은 십칠 절의 말씀처럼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라고 하시는데요. 이 깨끗하게 하라는 겁니다. 너가 금식을 하고 또 금식 기도를 한다고 해서 그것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의 몸을 단정하게 하고 얼굴을 깨끗하게 하여서 사람들로 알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단순하게 금식뿐만이 아닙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큰 틀에서 보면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 교회에서 하는 봉사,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형태가 다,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드러내는 마음은 한 분 하나님만 섬기는 이 거룩한 중심과는 벗어난 일이다 라는 것이죠. 사람의 인정을 받고 세상의 영광을 누리면 말씀은 다 이 땅에서 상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처럼 보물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늘에 쌓아둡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그것이 뭐 금전적인 부분으로 환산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보물, 예수님이 말하는 보물의 가치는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에 저축하는 인생, 하나님 나라에 쌓일 수 있는 가치가 무엇인가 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그 마음과 중심으로 이 땅에서 살 수 있다면 하나님이 그 귀한 인생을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실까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중심을 칭찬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늘에 쌓아둘 가치 있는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말하죠. 내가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만 있다면, 이 하루만이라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아주 큰 상급이 있어요. 이 작은 실천부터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의 기초가 됩니다. 이어 예수님은 세상의 재물에 관해서도 말씀하시죠. 재물에 집중하는 마음, 재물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섬기면 그것이 문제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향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거룩한 마음을 지닌 자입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만약 우리가 재물을 얻어서 그 재물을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기쁠 겁니다. 그러나 인간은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창조주인 아버지의 마음을 얻는 자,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습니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향한 마음이 있는 자, 재물을 주인으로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쌓아가는 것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 가치, 그 가치를 말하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좀 어두운, 좀 어려운 표현이 있어요. 이십이 절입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이런 구절이 있죠. 성하다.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성하다라는 원어의 의미는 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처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탐욕의 눈이 아니라 긍휼의 눈, 그 마음과 중심에 건강한 가치관이 있는 겁니다. 이 건강한 가치관, 하나님 나라를 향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마음, 두 주인을 섬기지 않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있다면 이 세상을 밝히는 빛과 같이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신앙의 삶과 이웃의 관계에서도 드러납니다. 참 부끄러운 이야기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더하다더니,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더하다더니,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 목사로서 굉장히 수치스럽기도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을 섬기는 이 백성으로 성도로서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참 저분 너무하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우리가 잘 다니는데 이 관계적인 악화가 계속 드러날 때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관계적인 이 문제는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다시 되짚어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의 눈이, 우리의 몸이 성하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빛과 같이 살 수가 있을 텐데, 하나님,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못하는 그 마음과 중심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갈라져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으로는 말하면서 마음으로는 드리지 않는 이 외식을, 가식을, 바리새인의 이 외형적 모습을 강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 자체가 우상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금식을 하고 또 기도를 하고 또 헌신을 하고 여러 형태로 굉장히 거룩해 보이는 일을 한다고 해도 만약 그것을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일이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한 주인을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사는 이유, 내가 사는 존재의 이유, 미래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맞춰져 있다면 비록 세상에서는 화려하지 않을지 몰라도 다윗과 같이 그 중심의 귀한 존재로 여김을 받을 겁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새벽에도 한번 잠깐 언급해드렸는데 굉장히 흠모하던 목사님이 있습니다. 지금은 한 교회를 은퇴하셨고 원로가 되셨는데 최근에 그분의 이야기로 조금 시끌시끌합니다. 이 돈 때문입니다. 자기 아들이 목사인데 그 목사, 자기 아들 목사가 잘 그 다음 스텝을 준비할 수 있도록 지금 자신, 자신이 원로로 있는 교회가 좀 도와달라는 겁니다. 뭐 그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잘 제가 어제도 확인해 봤는데 들어보니 자신이 설립을 했으니 교회 자산이 이 정도니까 앞으로 자기 아들이 갈 때 내 분량만큼은 내가 받아내야겠다. 그 금액이 이 정도다라고 말하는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거룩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거룩하게 나아가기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진 분량은 없습니다. 물질과 하나님을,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없는 겁니다. 애초에 존경받던 그분이 끝까지 그 모습을 유지했으면 좋았겠지만 저 또한 많이 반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다른 사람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수차례 부탁드리는 겁니다. 그 길을 저 또한 그렇게 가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갈 수 있도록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절, 재물을 자기의 신으로 삼는 인생은 재물의 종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이십사 절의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주님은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이 재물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재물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을 놓치고 재물이 우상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습니다. 청지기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돼요. 재물뿐만이 아닙니다. 그것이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것이 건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내 미래에 대한 염려가 될 수도 있어요. 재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 시대는 로마의 압제 속에 있었습니다. 저들의 문화와 우상이 가득했습니다. 예수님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당시 로마의 문화와 우상, 금으로 뒤덮인 세계 속에서 예수님은 그 물질과 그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저 황제와 이 도시와 이 문화와 저들이 섬기고 지향하는 가치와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하나님만을 섬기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것을 믿지 마라. 하나님을 더 잘 믿으라. 예수님은 로마에 대한 비판을 잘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기면 해결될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선순위에 있는 삶, 하나님이 더 크신 삶, 하나님이 먼저인 삶. 그렇기 때문에 내 모습, 내 상황, 내 문제를 다 아시고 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 온전한 신뢰를 드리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기를, 물질보다 더 큰 하나님으로 내가 믿을 수 있기를, 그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길을 걷는 것이 어렵지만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연약한 나를 붙들지 않고 다 이루시고 더 크신 하나님을 붙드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일천 번째 드립니다. 이무영.
하나님 아버지, 주께 드리는 귀한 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 그 마음과 중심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무영 권사님 다음 주간 암수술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손을 내밀어 주셔서 모든 몸속에 안 좋은 것들은 떠나게 하시고 강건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입으로는 아니라 우리의 몸으로 아니라 하지만 그러나 우리 속에 재물과 또 여러 가지 것들이 마치 우상과 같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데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이고 어떠한 길을 걸어야 할지에 관하여 하나님 강력하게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알 수 있도록 성령으로 오늘 우리의 하루의 길을, 우리 삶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만을 잘 섬기며 주님이 주신 은혜와 복 가운데 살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안 된다고 몸부림치며 주 앞에 엎드리기를 간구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새벽에 기도하는 새벽의 용사들에게 모든 문제와 일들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하여 해결함을 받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은총과 자비를 얻을 수 있도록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고 여러 문제 가운데 있는 환우들과 교우들 한 분 한 분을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 속에 있는 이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시고 그보다 크신, 골리앗보다 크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모든 문제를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미 얻은 응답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그대로 이루실 주님을 믿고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붙들고 두 주인을 섬기지 않게 하소서 기도로 나아가시고, 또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있는 염려와 문제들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따라 기도합니다. 주님 허락하신 오늘의 말씀을 붙듭니다. 하나님, 이것은 내 일이 아니다 라고 비껴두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작은 우상들이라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온전하게 잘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손으로 만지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 이름들마다, 부르는 이름들마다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 가운데 나아짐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여종을 돌보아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이무영 권사님 암으로 이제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나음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있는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을 다 제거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